죄송합니다. 바로 이어서 해볼까요? 아빠 옷장 도망가는 것까지 했었군요. 그렇군. 어디였더라? 그러니까 아빠 옷장이 여기죠? 여기 맞죠? 열쇠 구멍 같은 게 있다. 여기 맞겠지? 아, 맞다. 바닥 조심하세요. 자, 비밀번호가 일이사죠? 일이사. 아, 메리 발렌타인 저거. 어우, 씨. 일이사. 자, 오는 거 일단 무시하고 아래 내려갑시다. 오. 사용하기. 됐다! 됐죠? 이거 뭐야? 여기서 왜 소리가 들려? 뭐지? 일기가 있다 읽을까? 읽는다. 왜 안 돼? 어? 뭐야? 어려운 책뿐이다. 피가 묻어있다 읽을까? 뭐야 이거? 이거 왜 안 돼? 언제나 널 지켜보고 있다 라고 쓰여있다. 펜과 찻잔. 나가면 죽는 거 아니야? 어, 뭐야? <laughs> 저거 왜 읽으면 죽어요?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일, 이, 사. 하, 장난 아니네 이거. 저거 읽으니까 죽네요? 아, 그러지 마. 아! 아니 이거. 아, 미치겠다 진짜. 어디, 여기 무너지고 여기 무너졌나? 일로 가야겠다. 일로, 일로 가야겠네. 아니 근데 왜 들어갔는데 음악 소리 계속 나지? 왜 칠 번이 눌려? 이건 이렇게 가면 되거든요?
저거 읽으면 안 돼. 일기가 일단 읽을까? 읽는다. 일월 십삼일 도로시가 친구에게 장미꽃을 선물 받았다며 좋아했다. 어제는 토끼 인형을 선물 받았는데 그 아이가 도로시를 무척 좋아하는 것 같다. 남자 하인들이 벌집을 감-, 잘못 건드려 죽게 되었다. 한겨울에 벌이라니 뭔가 이상했다. 정말 이 집에 무언가 있는 것일까? 도로시가 친구에게 거울을 선물 받았다. 나는 도로시에게 그 친구에게도 무언가 선물을 해주라고 말했다. 결국 이 집에는 우리 가족 세 명밖에 남지 않았다. 도로시를 위해서라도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기로 했다. 도로시, 내 사랑스러운 딸. 더 이상 일기가 없다. 마지막 페이지에 뭔가 있다. 뭔가 있다고? 금고방 열쇠를 얻었네요. 금고방 열쇠? 꺼져가는 촛불. 저거는 읽으면 안 되고 펜과 찻잔이 있고요. 어, 소리 안 들린다. 어려운 책뿐이다. 아, 된 것 같은데? 지금 뭐 한 세 번 죽었나? 자, 나가면 이제 없겠죠? 다행이다. 자, 금고방 열쇠를 얻었어요. 저장을 하고 금고방 열쇠라. 여긴가? 왠지 여긴 것 같은데? 여기네요. 오! 금이다. 잘 정-, 정리된 금괴. 내 옆에 있는 아이가 목걸이를 잃어버렸어. 빨리 찾으면 좋을 텐데. 흑흑, 내 목걸이. 자기 방에서 떨어뜨렸다고 했는데 아직 못 찾은 모양이야. 그렇다네요. 늑대의 눈을 채워줘. 어, 맞네. 아까 어떤 분이 늑대의 눈 채우는 거 아니에요 했는데 맞네요. 늑대의 눈을 채워달라고? 자기 방에서 잃어버렸대요. 늑대의 눈을 채워줘. 묵직하게 금화가 들어있는 자루. 목걸이를 잃어버렸다고? 목걸이 있는 방은 저기 왼쪽 방인데? 일단은 나가볼까요? 아, 세이브가 이거 하, 완전 아래 있으니까 좀 불편하다. 저장을 하고. 자기 방에서 잃어버렸대. 그리고 늑대의 눈을 채워줘. 어? 저기 뭔가 있다. 아, 원래 있었나? 아빠가 널 숨겨줄 거야. 여자 구두. 안경. 액세서리. 어? 액세서리. 어? 여기 있다, 목걸이. 이거 어떻게 못 가져가나? 자기 방에서 잃어버렸대. 잠겨있다. 서랍 안에 아무것도 없다.
어렵다. 한쪽 눈이 없는 박제 인형. 어우. 좋아. 잘 생각해봐. 뭔가 있을 거야. 자기 방에서 떨어뜨렸다고 했는데 아직 못 찾은 모양이야. 자기 방에서 떨어뜨렸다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기 방에서 떨어뜨렸는데 아직 못 찾은 모양이야. 다른 데 있나? <clears throat> 다른 건 다 봤는 것 같은데? 여기는 아닐 거 아니야. 엄마 방을 가볼까? 처참하게 망가져 있다. 무언가 있다. 오! 다이아 목걸이 획득. 아! 여기 맞네요. 다이아 목걸이. 좋아. 세이브하고요. 다이아 목걸이 여기다가 사용하기. 아! 정말 고마워요. 이건 우리 그이가 나한테 준 결혼 기념 선물이에요. 보답으로 이걸 줄게요. 진주 획득. 아, 이거를 늑대 그 눈에다 박아 넣는 건가 봐요. 좋아, 저장하고요. 혹시 모르니까 이 진주를 박아 넣는 건가 봐. 좋아. <clears throat> 안에 무언가 있다. 살펴본다. 뭐야? 했는데? 어? 진주는 없어졌는데? 안에 무언가 있다. 살펴본다. 망치 손잡이 획득. 어디선가 문이 열린 소리가 났다. 저기 위에겠죠? 여기. 자, 망치 손잡이를 얻었어요. 망치 손잡이? 깨끗한 거울, 장식 거울, 직사각형 거울. 망치 손잡이만 있으니까 망치를 얻어야 돼. 작은 거울, 그을린 거울, 직사각형 거울. 제발 죽지만 말자. 어? 저기 뭐 있다. 무너진 바위 속에 망치 머리가 빛나고 있다. 야, 가져와야지.
어? 망치 손잡이를 합쳐서 가져올 거야? 어? 맞네? 아하하. 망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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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하신다. 이런, 씨. 빨리 나와야겠네? 와, 빨리 나와야겠네, 이거? 이거 함부로 막 말했다가는 큰일 나겠구만. 망치 손잡이 획득. 설마 이걸 깨는 거 뭐 그런 거 아니겠지? 헐거운 망치. 어설프게 고쳐서 금방이라도 마-, 빠질 것 같은 망치. 어, 맞네? 이것도 깰 수 있나? 아, 뭐야. 한번 사용 끝이네요? 어? 방이다. 자기 방인 것 같은데? 다이, 다이분들 책. 이 뭐야? 다이분들 책는 업수알. <laughs> 이 뭐야? 다하득가 이들 옷의 나. 나 지금 나오는 대로 읽고 있는 거예요. 들형인 뿐예. 아, 이거 잠시만 반대로 읽어야겠다. 예쁘, 아! 거울 아니니까 반대인 거야. 예쁜 인형들. 거울 아니니까 반대로야. 나의 옷들이 가득하다. 알 수 없는 책들 뿐이다. 와. 낯이 익은 침대. 낯이 익은 침대. 이거죠? 와, 이거 뭐 대단하다. 나의 액세서리들이 가득하다. <clears throat> 거울. 병, 꽃병. 일월 오일. 중간에 찢어져, 찢어져 있다. 우리 가족과 함께하는 지금이 너무 행복하다. 따뜻함이 느껴진다. 전에 이곳에 살던 아이는 누구였을까? 이곳에 사이, 이곳에 이사 온 뒤 나만의 방을 드디어 갖게 되었다. 일월 이십삼일. 어떻게든 되돌릴, 되돌릴 거다. 행복한 그때로. 그때 선물 같은 거 받지 말았어야 했다. 이렇게 된 건 다 내가 그 선물을 받아서 그런 것이다. 아빠도 엄마도 나만 두고 모두 죽었다. 이, 이게 무슨 소리지? 그러게? 이게 무슨 소리야? 야, 혹시 모르니까 저장해두자. 선물을 받지 말았어야 됐다고? 그 선물을 받아서 자기 빼고 모두 다 죽었대요. 이게 뭐 있는데? 밑에 무언가 보인다. 오!
너, 너는? 어, 뭐야 이거? 뭐 기어 나오고 있어? 너는? 이번에 내가 술래지? 계속 여기 혼자 있는 줄 알았는데. 무슨 소리야? 여기서 계속 숨바꼭질 하고 있었잖아. 기억 안 나? 어? 어쩔 수 없지. 아무튼 하던 거 계속하자. 이번에는 도로시가 숨어. 내가 찾을게. 자, 잠깐. 여기까지 셀게. 뭐라고? 야, 장롱! 여기랑 숨을 수 있을 것 같다. 어디 숨었어? 오, 됐다. 없어졌죠? 어, 뭐야 쟤. 바닥에 열쇠가 떨어져 있다. 가져갈까요? 오 층 열쇠 획득. 오 층 열쇠? 쟤는 뭐죠? 숨바꼭질하고 있었다고 여태까지? 그래? 여태까지 그럼 나는 숨바꼭질하고 있었던 거야? 여기다 뭐 열쇠 사용한 건가? 설마? 아니지? 오 층 열쇠는 어? 막혀있어 들어갈 수 없다. <clears throat> 오 층 열쇠? 갈 수 있는 데가 있나요? 이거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있나? 잠시만, 어디지? 오 층으로 갈 수 있는 데가? 어? 여기? 여긴 아닐 것 같은데? 맞아? 어? 열쇠를 얻고도 못 가겠어. <laughs> 열쇠를 얻었는데도 어딘지 모르겠다. 설마 여기야? 낮이 익은 침대. 설마 여기서 나왔으면 여기? 아니구나. <laughs> 오 층은 어떻게 가는 거야? 치, 이거 혹시 밖에 나갈 수 있나? 야, 큰일 났다. 아! <laughs> 잠시만! 괜히 건드렸다. 괜히 건드렸다. 괜히 건드렸어. 무의식적으로 에프 십이로 눌렀네. 이런 씨. <laughs> 잠시만요. 아! 이게 뭐야? 아, 참 어렵다.